네, 안녕하세요. 머니볼입니다. 네. 지난주 이제 고배당, 옵션 인컴 고배당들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이제 일드맥스사 그 옵션 인컴 상품들 배당락이 있었고요. 예, 12월 7일 날 배당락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언제 사면 배당 주냐 이거 뭐 계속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운용사별로 배당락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일드맥스사는 다 12월 7일이죠. 예. 그리고 그 디파이언스 얘네는 12월 1일, 그 다음에 여기 크레인쉐어즈는 11월 28일. 그래서 뭐 일일이 운용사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셔도 되고요. 좀 더 이제 효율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뭐 시킹 알파든 그 야후든 자기의 이제 관심 종목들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여기 ex dividend date, 요게 이제 배당락 일이잖아요. 예. 요 날이 언젠지 확인을 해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JEPI 뭐 이런 쪽은 12월 1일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조건 그 월 초에 첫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드맥스사는 한 3영업일, 4영업일째 요때 한다. 요렇게 이제 이 날짜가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 dividend 들어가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요쪽에 이제 관심 종목을 등록하셔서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전반적으로 이제 관심 종목을 이제 추려 놓으면은 보시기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에 이제 QQQY, 그 다음에 JPY, Defiance 이제 요 제로 DT 종목들은 이제 시장 수익률 정도로 움직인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테슬리, 예, <laughs> 테슬리가 상당히 좀 못 따라갔었는데 지난주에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테슬라보다 조금 더 상승했습니다. 이제 배당락을 있었는데도 더 이제 극복을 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엔비디아, 애플, 그래서 애플이 최근에 좀 변동성이 살아나면서 배당 수익률이 좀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따로 영상을 찍었던 이제 CONY, 예, 코인베이스 글로벌 가지고 하는 CONY 지난주에 5.1% 올랐습니다. 예, 요 본주는 이제 9.6% 올랐고요. 배당 수익률 추정이 121%가 <laughs> 나왔습니다. 예, 요게 이제 어떤 잣대로 보냐, 이제 그 회사 홈페이지에서 보는 거하고 또 이렇게 어떤 이 제가 주로 보는 Seeking Alpha에서 보는 거하고 좀 달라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배당 수익률은 yield forward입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배당 받은 걸 기초로 해서 이게 앞으로 12개월 동안 쭉 이어졌을 때 계산을 한 거죠. 그래서 최근에 예, 배당 수익률을 기초로 만들었다. 그래서 이게 이제 121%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yield trailing 12 months는 이거는 최근이 아니고 지금까지 몇 달 받았던 거 가지고 이제 그 만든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CONY는 8월 달에 상장했나요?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몇 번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최근 12개월에 과거치로 하면은 이제 좀 오류가 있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최근 상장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더더군다나 최근 배당 수익률이 좀 더 이제 뭔가 가까운 미래를 이제 더 이제 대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yield forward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121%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넷플릭스 그리고 KraneShares의 covered call 마이너스 1.5달러, 마이너스 1.5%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배당 수익률 추정 이거를 이제 쭉 보여드리면서 배당락도 말씀을 드렸고, 이 결국은 배당락 때 가격이 좀 이해가 안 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제가 뭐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배당락 때 움직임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냐. 예. 자, 일단 CONY를 기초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코인 글로벌, 코인 옵션, Income Strategy가 있고요. 여기 이 보시면은 이 야후 파이낸스에서 보시면 historical 데이터가 나옵니다. 예. 자, 보세요. 지금 24.32달러라고 움직이는데 12월 7일날 배당락이 2.462달러가 배당락이 있었죠. 예. 그리고 12월 6일날 25.35로 끝났습니다. 예. 근데 2.462달러를 주기 때문에 일단 배당락으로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22달러로 시작을 했는데 끝난 거는 23.04로 끝났어요. 예. 근데 배당락만 생각을 해보면은 이때 이제 마이너스가 난 거죠. 왜냐하면 25달러에서 23달러로 끝났기 때문에. 그죠? 근데 우리가 배당을 실제로 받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종가가 나오면, 12월 7일날 종가가 나오면 adjust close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조정한 종가, 수정 주가 종가라고 합니다. 예. 이게 23.04에서 22.89로 바뀝니다. 이게 요 종가는 그대로인데 요거를 바꿔주는 거예요. 요 종가를 12월 6일 날. 예. 그래서 실제로 22.89에서 23.04로 오른 걸로 해서 수익률이 계산이 됩니다. 예.
그죠? 예. 이 부분을 잘 이해를 이제 못 하셔서 계속 이제 동일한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죠. 11월 8일 날 1.078달러 줬는데 요거를 이제 계산해서 adjust close 수정 종가를 만든다. 예, 이게 매달 이렇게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당 받기 전에 투자하는 게 좋냐, <laughs> 배당 받은 후에 투자하는 게 좋냐, 이건 뭐 사람들에 따라서 배당 받고 싶은 사람들이 이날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12월 6일 날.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예상 배당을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으면 배당 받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또는 현금 흐름을 원하시면 배당 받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사실 언제 투자하든 큰 상관이 없다. 중요한 거는 지금 배당 가능한 재원, 이 covered call의 이 콜옵션이 어느 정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지금 여력이 됐냐. 그리고 기초자산이 지금 결국은 이 covered call도 가격이 급락하면은 손해를 당연히 보는 거기 때문에 이 기초자산에 대한 어느 정도의 자기 예측, 요런 게 이제 들어가서 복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